오? 아.
아. <laughs> 예전에 수업했던 거라서. 자, have you ever. 자, 이 문장의 주어는 you죠. Noticed는 동사인데, 자, noticed는 뜻이 뭘까? Notice.
알아채는.
알아채다. 그죠? 알아차리다, 눈치채다. 자, 당신은 알아챈 적 있습니까? 자, 두 짝대기 해주세요. The same item. 같은 아이템은 물품, 품목이죠. 같은 물품이 동사가 어디 있어요?
Can have.
Can have. 목적어는 different prices in different store. 자, 뭐냐면은 같은 품목들이 가질 수 있습니다. Different price는 뭐야? 다른 가격들을 in different store.
다른
어디에서? 다른 가게들에서.
가게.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서 콜라가 얼마니?
1,200원 정도?
아니, 1,200원 아니야.
그 정도 싸?
편의점에서 콜라는
과연 1,500원
캔
캔 하나에 1,500원하고 페트병은 콜라 2,000원에서 2,500원이야.
아, 진짜로? 왜 이렇게 올랐어?
근데 우리가 코스트코를 간다고 생각해. 근데 코스트코는 좀 그런 게 코스트코는 사실 소량으로 팔지 않지.
응, 맞아. 대량이지.
이마트를 갔어.
이말.
이마트에서 얘는 얼마일까?
한 1,200원.
한 1,800원에서 2,000원이야. 그러니까 편의점은 뭐를 해? 2 플러스 1. 두 개 사면 하나 사는 거. 요즘 1 플러스 1도 거의 없지? 2 플러스 1이야. 두 개 사야 하나 그 free로 주는 거, 그죠?
아, 그거 싫던데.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콜라가 2,500 원인데 이마트는 1,800원에서 2,000원 정도니까 여기가 싼 거야.
플러스 원 약간 그래.
그럼 규모는 어디가 더 커? 편의점이 커? 이마트가 커?
이마트.
이마트가 크지. 자, 그가 그 얘기하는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어 Some orange juice is cheaper at big supermarkets than at small local stores. Let's learn why. 이 문장의 주어는 어디야?
아이스 오렌지.
Some orange juice.
아, 오렌지 주스.
자, 몇몇의 오렌지 주스들은 입니다. Cheaper. Cheap은 뭐야? 싼인데 ER 들어가서 더 싼.
싼.
Big supermarket. 어디에서? 큰 슈퍼마켓에서. 그죠? 큰 슈퍼마켓들에서 싸다. Than은 뭐야? 뭐뭐 보다. 다시. 오렌지 주스는 큰 슈퍼마켓에서 더 쌉니다. 어디보다? Small local store. 자, local store가 뭘까?
어, local?
작은 지역 상점들.
작은
아, 직역은 뭐야?
지역, 작은 지역 선물? 아니, 작은 지역 가게.
가게들, 상점들.
상점.
다시 말할게요. 예를 들어서 몇몇의 오렌지 주스는 더 쌉니다. 큰 슈퍼마켓들에서 뭐보다? 작은 지역 상점들보다. 그죠?
귀여워.
Let's learn why. 배우자 왜인지.
여자, 베인지.
자, 그 다음 Stores don't make orange juice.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가게들은 만들지 않는다. 오렌지 주스를. 그러니까 이 가게가 말하는 건 뭐야? 지역 상점들이죠.
아,
가게들은 오렌지 주스를 만들지 않습니다. A factory does. 얘들아, 이 factory는 뭐야?
공장.
공장은 합니다.
공장.
얘들아, 이때 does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은 makes orange juice. 자, 공장은 만든대. 하지만 작은 상점들은 만들지 않지.
네.
The factory sells the juice to a wholesaler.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The factory
The factory.
그죠? 가게는 sell이 뭐야?
판다.
판다.
팝니다. 이 주스를 누구에게? Wholesaler가 뭘까?
지역사회. 아, 그 있는데. 잠깐 단어 좀 생각해.
그 내가 틀렸던
도매 상점.
도매 상점.
꿈에서
도 뭐지?
도매 상점. 도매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농장이나 공장에서 직접 물건을 가져가는 곳이야. 근데 도매 상점 하면 너네 코스트코 보잖아. 코스트코 wholesaler라고 써 있어.
네.
코스트코 도매 상점. 너네 코스트가 왜 싼지 알아?
코스 코스트코가 어디예요? 대량 생산한
코스트코 몰라? 그러니까 대량 생산을 한 물품들을 직접 받아오니까. 누구를 중간에 어디를 거치지 않고, 왜냐면은 어딘가를 거쳐서 한 번 더 오면은 가격이 두 배로 오르지. 아, 가격이 더 오르지. 근데 직접 받는 거기 때문에 더 저렴한 거야. Then that wholesaler sell it to the store. 딱 봐. 절차가 보이지. Then은 뭐야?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 도매업자는 팝니다. 그것을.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그 주스겠죠. It이 가리키는 건 주스고 이 도매업자는 어디에? 그 지역 가게에다가 물건을 판다라는 거야. 그럼 봐봐. Factory가 물건을 만들어요. 그럼 얘가 누구한테 팔아요? Wholesaler한테 팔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wholesaler는 뭐야? 배송비라던가 유통비라던가 이런 거를 돈을 막 집어넣어가지고 지역 store에 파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주스 하나의 원가가 500원인 걸 여기를 보냈을 때 여기다가 배송비, 너네한테 내가 가져다 준 배송비, 뭐 포장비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1,000원에 판다는 거지.
음, 우와, 씨.
이해돼? 응. Finally, the store sell it to you. Finally가 뜻이 뭐야?
마지막으로.
마지막.
마지막은 그 가게는 팝니다. 무엇을? 그것을 누구에게? 너에게.
그러면은
The price goes up a little at each step. 자, 얘들아. 그 가격은 goes up은 뭐야? Go up은 오르다. A little 뭐야? 약간. At each step은 뭐야? 각 단계마다.
그 가격은 각 단계마다, 그러니까 이쪽이 1단계, 이쪽이 2단계로 가는 거지. 각 단계로 갈 때마다 조금씩 오른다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네. 어, 오케이.
자, most small stores work like this. 봐봐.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Most small store or
Most small
대부분의 작은 가게들이 work, 일합니다. 자, like는 뭐야? 뭐뭐처럼.
이것처럼.
이것처럼. 자, 얘들아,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This가 가리키는 게?
잠깐만, 잠깐만요.
공장에서 만든 거를 wholesaler에게 팔고 wholesaler가 store에 파는데 각 단계마다 가격이 더 붙는 것.
공장에서 만든 거를
이런 단계로 대부분의 가게들이 한다는 거지.
쌤, most 뜻이 뭐예요?
대부분.
대부분.
됐습니까?
네.
However, big supermarkets can buy the juice right from the store. 뭐야 이거는? 잠깐만. 자, 하지만 big supermarket can buy the juice right from the factory. 이 문장 주어는 뭐야?
Big 슈퍼마켓.
Big
큰 슈퍼마켓들은 동사 can buy, 살 수 있습니다. 그 주스를. Right from은 뭐야? Right from은 바로 몸으로부터.
바로 바로
어디로부터?
공장으로.
공장으로부터. 그럼 봐봐. 슈퍼마켓은 뭐야? 그러니까 factory에서 슈퍼마켓으로 갈 때는 중간 유통이 없이 그냥 500원에 팔아버린다는 거겠지. Then they sell it straight to you. 그때 그들은, 자, 동사 뭐야?
A.
다시.
어? 주어가 they잖아.
아, 잠깐만요.
동사
아, sell.
Sell.
목적어는 it. 자, 그때 그들은 그것을 팝니다. Straight to you는 너에게 바로 곧장. 그지? 바로 곧장 너에게 팝니다.
뒤가 더 길으신데.
뭔 말인지 알겠어?
네.
The price is lower because there is no wholesaler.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The price
가격이 lower, 더 낮다. Because는 뭐야? 때문에. 자, there is no wholesaler. 이 문장의 주어는 no wholesaler죠.
No wholesaler.
도매업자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럼 선생님이 살짝 코스트코의 간판을 보여줄게. 뭐라고 써있나 봐봐.
채팅주다.
아, 내가 응? 이미지를 보시면
자, 보이세요? 코스트코 wholesale 보이세요?
아, 오.
그죠? 코스트코 wholesale 뭐야? 코스트코 도매.
도매.
도매라는 건 뭐야? 중간 유통을 거치지 않고 그 factory나 농장에서 바로 물건을 가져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물건이 어때? 항상 평상시 다른 곳보다 저렴하지. 이해되세요? 그래서 코스트코 아래 보세요. Wholesale 도매라고 써 있는 거예요. 나중에 엄마한테 가서 엄마한테 유식한 척 하세요. 엄마, 코스트코 아래 wholesale이 무슨 뜻인지 알아? 엄마가 몰라. 도매란 뜻이야. 도매가 뭔지 알아? 엄마는 알겠죠. 넘어갈게요. 자, 이게 봐. 이게 big 슈퍼마켓이고 여기가 주역의 작은 가게. 헉, 야채 너무 이쁘게 판다. 그지?
야채 말고 과자도 팔지.
감자를 양동에 파네?
어디요?
<laughs> 양동에다 감자 담아놨잖아.
이거 감자 아닌 것 같은데 쓰레기가.
앞에 potato로 써 있는데?
아, potato.
너 날 바보로 하냐? <laughs> 봐봐. 어, big supermarket often bundle item together to sell more of them. 큰 슈퍼마켓은 자주 얘들의 번들이 뭐냐면은 이렇게 한 무더기, 그러니까 뭐랄까 한 꾸러미로 번들. 그러니까 얘들 참치 하나 파는 게 아니라 참치 다섯 개 팔고 이런 거 이렇게 판대. 왜? 더 많이 팔려고. 자, this doesn't mean supermarket are always better though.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This, I, the,
This doesn't mean. Mean이라는 건 뭐야?
Mean, mean.
뜻한다.
의미하지 않는다, 뜻하지 않는다. 도짝대기. 이렇게 하면 야, 그러면 슈퍼마켓에서 물건 사야지 지역 상점에서 물건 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렇죠? 그렇겠죠.
하지만 이것은 의미하지 않는다.
귀찮아.
슈퍼마켓들이 always 항상 better는 뭐야? 더 나은. Though는 그러나. 그러나 슈퍼마켓들이 항상 더 낫다라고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There are fewer big supermarkets, so people have to travel farther to them. 얘들아 봐봐. 코스트코가 더 많니? 아니면은 여기 시장의 지역 <laughs> 슈퍼마켓이 더 많니? 시장의 주역 슈퍼마켓, 여기 시장만 가더라도 슈퍼마켓 옆에 슈퍼마켓이잖아.
네.
그지? There are fewer big supermarket이라는 거는 fewer이라는 거는 뜻이 뭐야?
어, 아, 저
적어주세요. A few는 약간의,
약간의.
few는 거의 없는. 자, 그러면은 fewer에서 여기서는 뭐겠어?
Fewer이요?
어, 거의 없다는 거죠. 더 얼마 없는 거야. 그래서 뭐야? Fewer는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면 몇 안 되는 큰 슈퍼마켓들.
몇 안 되는 큰 슈퍼마켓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people have to travel. 자, farther이라는 건 더 멀리죠. 사람들은 더 멀리 여행해야만 합니다. 그들보다. 그들에게 가려고 더 많이, 더 멀리 가야만 합니다. 그들이 있는 곳까지. 이때 them은 뭐까지예요? 그리고 them이 가리키는 거 적으세요. 여기 저기 체크하세요. Big supermarket. Big supermarket이 있는 곳까지 더 멀리 여행을 해야 됩니다. 생각해봐. 우리가 광명에서만 해도 시장이 되게 많은데 코스트코는 저쪽에 하나 있잖아. 일직동에. Also, 어?
왜요?
광명시를 봤을 때. 자, big supermarket often bundle item together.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Big 슈퍼마켓.
동사는 번들.
어,
니네 번들 뭐로 외웠니?
Bundle bundle.
너네 지난주에 시험 봤던 거잖아. 번들.
들이
응? 묶음.
음,
여기서는 묶어서 판다는 거죠.
음,
무엇을? 아이템들을 함께. 슈퍼마켓들은 자주 아이템들을 함께 묶어서 팝니다.
저는 다 못 먹고 뻔.
<laughs> That makes you spend more. 그거 뭐야? 얘네가 싸니까 사람들이 그래. 하나에 2,000원짜리인데 지역 상점에서 근데 만약에 내가 코스트코를 가면은 다섯 개에 8,500원에 판대. 그럼 사람들은 가격 생각해서 얘를 사겠지. 나한테 꼭 필요한 건 아니다 하더라도 개별적으로는 좀 싸니까. 그런데 그것은 만듭니다. 뭐 하도록? 네가 spend more. Spend는 뭐야? 돈을 쓰는 거잖아. 그럼 spend more는 뭐야? 더 많이 소비하도록.
많이.
소비하는 거 뭐야? 더 많이 돈을 쓰도록이죠. 더 많이 돈을 쓰도록 한다라는 거죠.
와, 시간 되게 많이 남는다.
헐. 자, 그 다음에 next time you buy something, think first. 자, next time의 다음에 뭐뭐 할 때마다예요. 자, 다음에 뭐 할 때마다? 네가 어떤 것을 살 때마다 think first. 먼저 뭐 해라?
생각해.
생각해라. There might be a better place to buy it. 뭐예요?
아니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A better place.
네,
더 나은 장소. 더 나은 장소가 might be는 뜻이 뭐야? might가 뭐일지도 모르니까 might be 있을지도 모른다.
잠깐만요. 네.
응?
Might be? 입일지도?
있을지도 모른다.
있을지도.
응.
됐어요? 자, 그 다음 to buy it은 뭐야? 그것을 살. 그것을 살 더 나은 장소가 있을지도 모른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 했으면 뒷장 넘.